애국국민 여러분, 우리가 탄핵 정국 이래 지난한 싸움을 계속해 오고 있습니다. 이제는 정말 너나 할 것 없이 많이 지친 것 같습니다. 네, 참 저희 헌법수호단 법적 투쟁 오직 한 길 소송 법적 투쟁으로 그 국민 저항권을 행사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보시다시피 여기 이 대통령 가짜 대통령 불법행위 권한 효력 정지 신청서를 지금 본안 소송이 제기되어 있는 재판부에 제출하게 됩니다. 이것은 바로 본안 소송 판결 나기 이전에 뭐 흔히 있는 가처분 신청 같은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본안 소송 나기 전에 이것만 별도로 재판부에서 받아들여주면은 그냥 당신은 불법 가짜로서 효력 대통령 권한을 정지시킨다는 그런 효과가 나는 겁니다. 그러면은 많은 사람들이 착오 잘못 알고서 그 뭐 전 대통령 사면 가짜가 진짜를 풀어주는 그런 용서 사면이니 뭐 또 탄핵 하야 그런 것은 전혀 이런 불법 가짜 대통령이 어울리지가 않습니다. 그걸 모르고서 함부로 전 대통령이니 뭐 대통령 누구니 탄핵 하야 말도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참 우리 국민들의 그 의식 수준이 한 30%가 정말 대한민국을 그르치는 그런 어떤 그 이상한 세뇌가 되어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대부분 그 법원의 법관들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그 30% 때문에 70%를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0.01%라고 하더라도 0.0001%라고 하더라도 해야 할 것은 해야 됩니다. 그런데 30%가 70%를 장악하고 있는 이 모습에 그저 그냥 저항도 해보지도 않고 손을 놓는 모습에 안타깝습니다. 그런 모습을 볼 때 사람인지 짐승인지 참 판단이 헷갈립니다. 그래서 이 재판부가 효력정지 신청을 받는 재판부가 과연 어떤 판결을 판단을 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오늘 바꿔서 적일로 오늘로서 이 효력을 정지하는 결정을 해버리면은 결정하는 그 순간부터 불법 가짜 대통령의 업무는 정지되고 그 권한은 무효가 됩니다. 예, 그런 중요한 서류이고, 그리고 이것은 생방송으로 바로 연결해서 내보낼 수 없는 이런 것은 그 권력을 쥔, 사실상 권력을 쥔 그들이 재판부에 압력을 가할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오늘 촬영하고서 며칠 있다가 이것을 올려드려서 이렇게 제출했다는 걸 보시게 되는 것입니다. 예, 아무튼 지치지 않는 애국 열정으로 대한민국을 지켜나갑시다. 감사합니다.